첫 차로 좋은 벤츠 A 이이공 해치백입니다. 이십육 년식 차량 금액은 사천팔백십만 원이고요. 컴팩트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대형 싱글 루브르 그릴과 크롬 핏 패턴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하죠. 짧은 overhang과 매끄럽게 이어지는 roofline 덕분에 균형 잡힌 비율을 자랑합니다. 슬림한 테일 램프가 좌우로 길게 뻗어 차체가 넓어 보이며 밤에는 시그니처 라이트로 확실히 벤츠임을 드러냅니다. 컴팩트 소형 해치백임에도 넉넉한 적재 용량을 갖추었죠. 옵션입니다. 전동 메모리 열선 시트, 핸들 열선, ambient light, 전자식 계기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후방 카메라, 휴대폰 무선 충전 옵션들이 제공됩니다. 컴팩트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성인 두 명이 편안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죠. 도심에 최적화된 크기와 기동성을 가진 작지만 완벽한 해치백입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실 경우 제 연락처로 문의 한번 주십시오.